<laughs> 나는, 나는 진짜 언니랑 이렇게 카메라 속에 들어오면 너무 웃겨 그냥.
<laughs> 항상. 어.
우리가 너무 웃긴 것 같아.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자연인 은경입니다.
필순언니입니다.
오늘 필순 언니랑 땅콩 심어요. 작년에 땅콩 심어갖고 너무 잘 먹었거든요. 그래서 언니랑 땅콩 심는데 언니 저희 밭 한 줄 임대해주기로 했어요.
아니, 작년에 이삭 주워서 좀 얻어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쫄랐어요. 밭 한 개만 달라고, 땅콩.
<laughs> 응. 올해 심어서 맛있게 먹으면 되죠?
네, 나중에 심고 보여드리고, 나중에 또 수확할 때 또 보여드리고.
음. <laughs> 저희가 오늘 땅콩 심으면서 이거저거 모종을 많이 사왔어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집에 언니 이, 이거 모종 땅콩만 산 게 아니야. 이거 다 꺼내면 되게 많은데 이거.
그래?
음.
어, 이거는 참외인가 오이인가 뭐 그런 종류 같은데. 이거 고추 아니야?
하여튼 이거 어 이거 아니야, 이거 노랑 파프리카.
고추야, 고추. 아, 파, 그런 어째, 음.
이거 포트에 노랑색 있는 거는 노랑 파프리카라 그랬어.
아,
노랑 파프리카. 이거는 빨간 파프리카.
아, 여기 색깔. 어, 어, 어.
응, 색깔이 있어. 아, 그리고 잘 꺼내야지. 이거, 이거 단호박 두 개 샀어.
아, 단호박.
응, 단호박 두 개. 그리고
그것도 파프리카.
이거 무슨 색이 언니? 노랑색?
어, 노랑색.
응, 노랑 파프리카.
응, 응.
그리고 어, 이거, 이거.
아이고, 몰라, 뭔, 나 몰라.
어, 뭐지?
무슨, 응.
이거는, 이거는 맷돌 호박이고 이거는 애호박이야.
아,
잘 알고 심어야지. 아무데나 심으면 안 되니까.
이거, 어, 파프리카.
응. 그리고 가지는 두 개만 샀어.
가지.
작년에도 두 개 심었는데 실컷 먹더라고.
미처 못 먹었지.
그렇지.
응.
그리고 이거는 일반 고추인데 미리 몇 포기 심어보려고 사왔어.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언니, 나 꽈리고추 샀다?
응.
작, 작년에 꽈리고추 너무 잘 먹었잖아.
꽈리? 아유,
그리고
얘는.
아사기 고추.
아, 아삭이.
그리고 아, 이게 아사기 고추인가 봐. 그리고 어쨌든 청양고추도 샀고, 여기 보면 이거는 뭐지?
음, 뭐, 몰라. 뭐, 참외나 뭐 그런 종류 아니야?
어, 참외 샀어. 참외.
그래.
참외 세 개 사고, 어, 토마토, 이거 왕토마토 샀어.
이거 토마토.
왕토마토.
아, 방울토마토 말고?
어, 아, 방울토마토 안 사고. 그리고 요거, 요거.
얘는? 응.
요게,
난 몰라.
아, 뭐 샀지? 이게 참외인가? 아, 이게 참외인가 봐.
그럼 걔는 호박?
아, 아, 이게 뭐지? 큰일 났네. 아니야. 오이, 오이종, 아, 언니, 언니, 아니, 아니, 노각, 노각.
아, 노각.
아, 노각이야, 노각. 작은 아버지네 노각 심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그래서 샀어.
아, 나 노각이 씨가 따로 있는지 몰랐어.
예. 어, 그, 나,
오이가 늙으면 노각, 노각 되는 줄 알았어.
나도, 나도 오이가 늙으면 노각되는 줄 알고 그랬는데 노각 품종이 따로 있더라, 언니.
아, 따로 있어? 어휴.
이제 다 됐지.
어, 이제 어디다 할 건지를.
그러니까 이거 잘 재단을 잘해야 되는데.
응.
일단 언니, 우리가 제일 저기 오늘 주류 심어야 될 거는 땅콩이야.
땅콩이야. 어.
땅콩 심을 수 있겠어?
그럼,
여기, 여기다가 언니 한 줄 심어.
이거, 이거?
아, 이쪽에다 심어.
거기?
어, 이쪽에다가 언니 거 심어.
어, 어,
작년에는 도랑이 넓어서 지그재그로 심은 거였고, 언니 이거는 그냥 일자로 심어야 돼.
응. 일자로?
어, 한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봐.
어. 그럼 이렇게 두, 두 뺨 정도 하면 되겠다.
응, 응, 그 정도면 되지 뭐.
어,
이거를, 응, 푹 찍어가지고 앞으로 하면 여기 뒤에 공간이 비잖아.
한 이 정도. 어, 어, 어,
거기다 하나 딱 집어넣어. 그런 다음에 모종삽을 딱 빼면 쏙 들어가요, 흙이.
어. 흙으로 이렇게 좀 어느 정도 해주고.
응. 시합해?
아니, 나 그냥 너 하는 거 보고, 아유, 그래도 내가
응.
제이보단 낫지.
에, 그럼 당연하지.
아줌마 짬밥이 있는데, 그치?
<laughs> 그럼. 흙이 끄덕끄덕 좋지.
이렇게 다 죽을 것 같아. 하루를 할지언정 더워서.
일광욕 좀 해야 돼.
아우, 이거 생각보다 요거 두, 두 고랑 심었는데 왜 이렇게 그냥,
완전 옷에 흙도 묻히고 일 못하는 거 티내는 거지. <laughs>
아니야, 나 잘했어.
잘 심었어. 그러니까 나중에 언니가 심은 게 많이 나오나 내가 많이 심, 내가 심은 게 많이 나오나 봐야지.
어. 에이, 그거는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일단 땅콩은 끝났고요. 가지하고 청양고추, 꽈리고추, 아사기고추하고 풋고추 몇 개 심을 건데 농막이랑 바로 가까운 데 심어야 따먹기가 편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농막이랑 제일 가까운 고랑에 심을 거예요. 가지 작년에 <laughs> 꿩이 막 따먹었는데
저게 뭐지? 땅콩도 그렇게 뭐가 많이 뜯어먹는다며.
땅콩 뭐 청설모 같은 게 파먹을 수 있지. 어쩔 수 없어. 파먹으면 뭐 나눠 먹어야지 어쩌겠어.
네 가지 종류를 사온 건데 어떤 게 어떤 건지 모르겠어.
응.
그냥 나오면 알겠지.
그래, 나오면 알아. 그냥.
그래. 자, 심어 그냥.
음, 그 뭐가 어려워.
똑같은 종류대로 그냥 심어놓으면 나오겠지 뭐.
음,
간격을 좀 두고 심어야 돼.
그래.
그 다음에 모르겠다.
모르겠다. <laughs>
<laughs> 그냥 심어 놓으면 나중에 달리면 알겠지.
그래, 나도 고추 사올 때 뭐 이거 저거 다 물어보고 샀거든?
응.
나중에 집에 오니까 섞여서 아무것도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그냥, 에이, 그냥.
간격을 좀 둬야지 대신. 종류별로 간격을 둬야지.
아, 또 있구나.
또 있어 언니. 여기서 해봐. 또 있어 언니 이거.
아우, 나는 다 했다 하고 좋아했더니.
이게 애호박, 이게 단호박, 이게 맷돌호박.
맷돌호박.
이렇게 심어놓고 또 나오면 나오는 거지 뭐.
그렇지.
토마토 여기다 심을까. 토마토도 지주 때 세워줘야 돼.
그래.
언니 수고했어.
응. 아이, 좀 더우네.
힘드네.
진짜.
<laughs> 그 농사는 아무나 짓는 게 아니라니까.
막, 아,
<laughs> 우리 밥 먹자 언니.
뭐, 어, 워낙 넓으니까.
어.
아유,
여기 농작물 심어놓은 거랑 주변에 들나물들 있는데 다른 거 말고 돈나물 있잖아. 나 저번에 진짜 맛있었어 언니 비빔밥.
음,
언니랑 같이 먹을래 오늘.
음, 음. 아, 어리, 어려서 너무 맛있겠다.
상추랑 응. 이게 지금 최고 맛있을 때지. 이거 상추 섞고 쑥갓, 얼갈이, 열무 다 섞어가지고 오늘 밥 비비는 거야 그냥.
어, 어, 그래.
아니 이거 간만에 비빔밥 한번 더 입 터지게 먹어야지.
아이, 그래요.
이거 뭐 언니 쑥갓 얼마나 맛있게 생겼어 이거.
<gasps> 아우, 진짜 너무 예쁘다.
끝내주지? 향도 좋고.
음, 이게,
오늘 첫 시식이라고. 첫 시식. 나 쑥갓 좋아해.
어, 참, 얘는 아욱인가 봐.
그리고 어, 이거 이거.
이거는 얼갈이 배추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얼갈이 배추인데 잘 안 됐어. 벌레가 먹었어.
아우, 이게 더 좋은 거야.
괜찮지?
어.
그냥 깨끗이 씻어서 먹으면 야들야들 너무 맛있겠지?
그래. 그래.
아, 이거지 뭐.
난 이렇게 벌레가 먹으면 더 정감이 가더라.
응. 그래 언니?
음. 뭐 잘 씻으면 되지.
아, 그러게.
벌레만 없으면 되지.
이거 언니, 내가 이거 열무라고 심었는데 무 같아.
저긴가? 어.
씨앗 잘못 뿌린 것 같아. 어쩐지 열무처럼 안 자더라, 안 자라더라고 이게 열무처럼. 언니 이거 봐. 이거 옆집에서 넘어온 돈나물이야. <laughs> 엄청 좋지?
와, 너무 깨끗하고, 어.
이거 봐. 그냥 막 뽑아 먹어도 돼. 이거 또 나오니까. 계속 나오니까. 어휴, 세상에. 이거 봐. 너무 좋아.
그거 잘 버려. 그러면 여기서 또, 또 자라. 이거 여기다 이렇게 잘 이렇게 던져놓으면 얘네는 생명력이 좋아서.
야, 이거 봐. 나 올해 이렇게 퍼질지 몰랐다 언니.
이거 우리 엄마는 풀 써가지고 약간 물김치
물김치 하잖아. 그러게. 물김치 맛있다 하더라.
좋아하시는데.
야, 이거 봐.
어,
맛있겠다.
어, 어.
됐어. 이거면 충분해. 가자.
몇, 몇 가지야 도대체?
이제 됐어. 그만할 거야.
응.
아, 일을 했으니 밥을 먹어야죠. 이거 젓갈에다 살짝 묻혀서 밥 비벼 먹을 거예요. 자, 추자도 멸치액젓이에요. 살짝. 살짝 해서 절여놓으면 금방 졸거든요. 상추도 다 뿌리채 그냥 이렇게 씻었어요. 아, 맛있겠다 진짜. 쑥갓도 향 너무 좋고, 으, 다 좋아. 돈나물 맛있겠어요 진짜. 대파, 마늘, 들나물 효소, 고춧가루. 됐어요. 살짝 숨죽이면 돼요. 많이 먹어 언니.
음.
일했으니까.
일 안 해도 많이 먹을 거야.
아까는 배 안 고프시다더니 남을 보니까 또 그게 아니지?
에, 에, 그렇지.
<laughs> 고추장만 조금 추가해서 넣고 제가 장갑 낀 손으로 비벼야겠어요. 이게 쉬워요. 이렇게 비비는 게. 우, 끝내줘. 와, 들기름 향이 지금 막 올라오네요. 맛있겠다. 일단 한 입 얼른 드셔.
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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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때? 너무 맛있지? <laughs> 그래도 심어서 먹네. 오늘 처음 시식이야.
음, 음.
음, 아니, 작은 아버지네 거는 엄청 컸거든?
음.
이미 뜯어 먹었는데 우리 거는 왜 안 자라는 거냐고.
거름 탓인가?
그러니까 내가 기술 부족인 것 같아.
음.
음,
그러겠지. 작은 아버지는 농사만 몇십 년이신데.
음. 베테랑. 언니, 언니를 위해 준비했어.
음.
두릅이야, 두릅.
음.
많이 먹어.
음.
와, 올해 땅콩이 잘 될 것 같아. 필순 언니가 심어서.
<laughs>
<laughs> 음. 음.
음.
봐봐. 여기다가 이것도 이렇게 올리는 거야. 이렇게 탁 더 올려서.
그거 안 올려도 이것만 먹어도 맛있어.
음.
이거는 이거대로 맛있어.
음. 진짜 풋내라는 게 이렇게 상큼하다. 와, 너무 좋아.
너무 연해.
음.
두릅보다 이 나물이 더 좋아.
음. 와, 진짜 맛있어. 진짜. 아, 근데 농사 지어서 이렇게 먹으니 너무 좋네. 음. 이 돈나물 씹힐 때 난 너무 좋더니, 이 향이? 돈나물? 음, 맛있어.
섞이니까 여기서는 뭔지 아는데 비빔밥에서는 몰라.
음. 그래?
음.
난 돈나물 향이 딱 무야, 무.
이게 무라고? 무?
열무인 줄 알고 심었는데 무 같아. 크는 게 달라. <laughs>
<laughs>
음, 너무 맛있어.
아,
진짜 꿀맛이다.
밥보다 나물이 더 많은.
음.
나중에는 밥만 남어.
그냥 나물을 많이 넣어도 나물만 먹게 돼.
음,
다 먹겠네.
다 먹어.
아, 여기다 이렇게 척 올려서. 와, 진짜 끝내준다. 음. 아, 올해 농작물들 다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러게.
필순 언니는 우리 밭에 와서 허락 안 받고 막 뜯어갈 수 있는 허용권을 줄게.
어! 저기 문 잠겨 있으면 못 들어오잖아.
<laughs> 왜 못 들어와? 열고 들어오면 되지. <laughs>
알았어. 아.
와, 오늘 필순 언니랑 농작물들 땅콩 위주로 심었어요. 땅콩은 좀 많이 심었어요. 맛있잖아요. 지금 일하고 비빔밥 먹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형아들.
다음에 땅콩 캘 때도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laughs>